상처. 박두순. 나무 줄기를 따라가 보면 상처 없는 나무가 없다. 그렇지. 바람에 흔들리지 않고 눈보라에 시달리지 않는 나무가 어디 있겠는가. 흔들린 만큼 시달린 만큼 높이와 깊이를 가지는 상처. 상처를 믿고 맘 놓고 새들이 집을 짓는다. 상처를 믿고 꽃들이 밝게 마을을 이룬다. 큰 상처일수록 큰 안식처가 된다. 우리 모두는 인생의 여정에서 원하든 원치 않든 상처를 입습니다. 하지만 그 상처는 오늘의 시처럼 아프고 쓰라린 것만은 아닙니다. 상처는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며 때론 교훈을 주기도 하고 같은 상처를 입은 사람들을 이해하고 품을 수 있는 마음이 생겨나기도 합니다. 상처가 아프다는 건 당신이 살아있음을 의미하며 그것은 당신이 성장하고 있음을 의미하기도 합니다. 흔들린 만큼, 시달린 만큼 시간이 지남에 따라 당신은 더 멋지고 아름다워질 거예요. 오늘 하루도 애쓰셨습니다. 더 아름답게 빛날 내일을 응원합니다.